안녕하세요, 임윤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주희입니다.
네, 주희 씨 지난 시간에 세워치기에 대해서 살짝 한번 알아봤는데 이번에도 세워치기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이렇게 포지션 돼 있으면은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이 공을 왼쪽 오른쪽 다 뒤돌려치기를 구사할 수 있어요.
네.
그러나 이제 세워치기를 공부하는 시간인데 그래서 다른 건 선택을 우리는 생각 안 하고 세워치기만 이제 하겠어요.
네.
자, 근데 어느 때 세워치기를 해야 되느냐?
네.
지금 이 빨간 공이 일목적구라고 생각하면은 뒤돌려치기, 앞돌리기 이런 것들이 없죠. 사실 세워치기도 어떤 의미에서 보면 길게 앞돌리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.
음, 네. 음,
그런데 일목적구와 내공과 일목적구의 그 위치 관계가 요렇게 정사각형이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잖아요.
네.
그때 양꼭지점에 있을 때 세워치기가 그대로 무회전 2분의 1을 치게 되면은 거의 떨어지는 점이 요 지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.
음, 네. 아, 네.
예. 요번에는 지난 시간에 좀 두께에서 실수가 있었는데 얇은 거보다 두껍게 맞는 게 더 좋아요.
네.
그러니까 2분의 1을 겨냥하시되 조금 얇게 맞는 거보다 좀 두껍게 맞는 건 별 각도에 영향이 없다.
네.
자, 노란 공으로 한번 쳐보죠. 아주 멋지게 해결했어요. 그대로 2분의 1만 이렇게 두께만 잘 맞고 당점과 두께가 맞았을 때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.
네. 네. 네.
주희 씨도 성공했으니까 저도 한번 쳐봐야 되겠죠?
네.
이제 일목적구와 내공이 어떤 관계에 있을 때 이 공을 치는 것인가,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생겼나요?
네. 네.
그렇죠.
생겼어요.
요렇게 요 정방형의 직사각형에 이렇게 나란히 놓여 있을 때, 그런데 이 공이 반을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구조는 똑같지만 거리도 멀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왼쪽에 당점이 들어가야지 돼요.
네. 네.
그 부분을 조금 주의해서 공략하시면 되겠어요.
네. 네.
네.
정확해요.
여기서 근데 약간의 오차는 일어났지만 득점하는 데까지는 큰 문제는 없었죠.
네. 네.
다음 시간에
알려주신 대로 하니까 배신하지 않네요.
네. 주희 씨가 지금 실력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라는 증거이기도 해요.
아, 그래요?
네.
선생님이 보시기엔 그렇게 느껴지세요?
어떤 그 기존에 있었던 그런 문제점들, 개선점들이 서서히 지금 개선되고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조금만 더 노력이 받쳐준다면 더 빠른 그런 발전을 기대할 수 있겠죠?
네.
네,
기대해 주세요.
오늘 수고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